길게 펼쳐진 모래사장이 매력적인 곳 포르투갈의 해안도시 나자레를 찾아갑니다. 골목마다 피어나는 고소한 냄새의 정체는 바로 정어리구이. 나자레의 전통 먹을거리 생선구이의 맛있는 유혹에 빠져보세요. 시장에서 거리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전통 의상 차림의 여성들, 나자레 여성들의 치마는 모두 몇 겹일까요? 대학을 중심으로 발전한 문화도시 코임브라의 활기찬 분위기까지 개성이 넘치는 포르투갈의 두 도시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의 안내로 세계 곳곳을 돌아봅니다. 세상은 넓다 이상호입니다. 여행 가셔서 꼭 챙기셔야 하는 것들, 일단 물건 잃어버리지 않게 물건들 꼭 챙기셔야 하고요. 그리고 유명한 곳들 빼놓지 않고 돌아보는 것, 그리고 사진도 찍으셔야 되고 또 기억에 남을 만한 곳들 메모도 해두셔야 되고 정말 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것 안 하시면요, 앞서 말씀드린 게 다 소용없습니다. 먹는 거 <laughs> 이거 잘하셔야 되는데 여행에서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이거.
네, 물론이죠. 먹을거리 중요하죠.
예.
근데 단순히 먹을거리라는 게 이제 배가 고파서 먹는 게 아니고 현지에서 현지 사람들을 가장 그 문화를 잘 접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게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예. 그렇죠.
또 현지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서 뭐 식사를 한다는 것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여행에서도 굉장히 즐거운 그 추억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기억에 또 가장 많이 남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저도 사실 그 어딜 가든지 일단 먹고 보자라는 주의인데요.
<laughs> 예.
이번에 포르투갈 여행을 곳곳을 다니면서 그
예, 예.
네.
맛있다고 소문난 곳, 그리고 뭐 유명한 곳 이런 곳곳을 다 찾아가면서 이것저것 먹어보기도 했는데요.
예. 예.
예.
이곳 그 나자레에서는 해변 마을인 만큼 이렇게 해산물에 무게를 두었는데요.
예.
그 중에서도 포르투갈 사람들이 가장 흔하게 즐겨 먹는 생선인 정어리구이를 한번 먹어봤습니다.
아, 예.
정어리구이, 예. <laughs> 정어리 구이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벌써 제 마음은 포르투갈에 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정어리 구이 맛 한번 보러 포르투갈로 지금 떠나보겠습니다.
긴 모래사장을 따라 펼쳐진 도시 나자레를 찾아갑니다. 나자레에는 특별한 관광 명소가 있는 건 아니지만 여름이 되면 포르투갈 사람들이 바다를 찾아오는 곳이라고 합니다. 역시나 아름다운 바다 풍경이 이곳에 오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을 들게 하는데요.
예.
나자레는 절벽 위의 시티우 지구, 해안가의 프라이아 지구로 나뉘어 있습니다. 아랫마을인 프라이아 지구는 나자레 관광의 출발지로 아담한 어촌 마을의 정겹고 다정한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곳인데요.
네. 아유, 인사도 해주시네요.
네.
정겹게. <laughs>
어디로 가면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버스터미널 앞에 있는 시장부터 찾았습니다.
예.
네. 근데 시장이 큰 건물 안에 있어요?
그러게요.
예, 그게 다른 도시들과 좀 다른 점이었는데요.
예.
또 하나 나자레 시내에 대형마트가 생기는 바람에 이제 이런 재래시장은 조금씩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음. 예, 안타깝네요.
네.
하지만 해안마을 나자레에서 생선가게는 대형마트도 따라올 수 없는 재래시장만의 신선함이 있습니다. 종류도 많고 큼직큼직합니다.
예, 싱싱함이 아주 눈에 보입니다. 아주 그냥 금방 살아날 것 같아요.
예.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은갈치나 속살이 꽉 차 보이는 두툼한 고등어까지 그야말로 나자레 명품들이더라고요. 안타까운 마음 한편으로 아늑한 나자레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 좋았습니다.
예.
그런데 시장에서 독특한 풍경을 발견했습니다.
어.
바로 여성들의 옷차림인데요.
예. 그래요. 치마랑 뭐 두건, 숄, 양말, 학생 같기도 하고 유행인가요?
유행이 아니라 전통 의상입니다.
아.
네.
어른들이 많이 모이는 재래시장이나 낮 시간의 마을 골목, 그리고 거리에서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 풍경인데요.
예.
예, 예.
나자레의 독특한 풍속을 공부하기 위해 박물관을 찾아갔습니다.
네, 박물관에 가면은 그 지역의 문화, 역사 다 그 제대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원래 나자레는 포르투갈에서도 독특한 풍습이 남아있는 곳이라고 해서 마음먹고 찾아갔는데요.
예.
박물관의 규모는 작지만 나자레 사람들의 소소한 생활까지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음.
해안마을의 특성상 고기잡이에 관한 자료들이 많았고요.
예.
네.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신발이나 남성들이 쓰는 허리끈, 액세서리, 전통 악기들도 볼 수 있습니다. 사진으로도 나자레의 전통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요. 고기잡이에 관련된 사진이나 바닷가에서 그물을 다듬는 등의 어업 관련된 풍습에 대한 사진들이 참 다양합니다. 바닷가에 세워진 요새에 대한 설명도 있고요. 위아래 마을을 연결해주는 후니쿨라도 흑백 사진으로 남겨져 있어 그 역사를 짐작케 합니다. 드디어 전통 의상에 대해 전시된 곳을 찾았는데요. 일러스트 같은 재미난 그림을 통해 설명을 돕고 있습니다.
음.
네, 조금 전에 그 시장에서 봤던 모습하고 똑같네요.
예.
그렇죠. 무릎 정도까지 오는 치마와 머리 두건을 한 여성의 옷을 함께 체크무늬 남방과 모자를 쓴 남성의 옷도 볼 수 있습니다.
네.
끈으로 바지를 여미는 건 한복이랑 비슷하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여성들의 머리 두건 매는 법도 그림으로 아주 친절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희가 가장 궁금했던 여성의 치마.
예.
속옷도 아니고 치마를 겹겹이 입고 있었는데요.
예. 치마 입는 개수가 정해진 거예요?
예, 전통적으로 나자레 여성들은 치마를 7겹을 입는다고 합니다.
아, 예. 좀 독특하네요.
그러네요.
다시 마을로 돌아와 이번엔 골목 탐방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골목마다 사람들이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요. 작은 화로에 불을 피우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화로에다가 생선을 맛있게 구워냅니다.
아, 맛있겠다.
아, 진짜 저거 한 점만 딱, 아우.
<laughs>
가정집은 가정집대로, 식당은 식당대로, 나자레에서는 골목마다 생선 굽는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요.
예.
지금 냄새가 우리한테는 안 맡아져도 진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요.
노릇노릇. 아주 그냥 배고픕니다.
어우, 예.
그냥 저 냄새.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건 바로 정어리라고 하는데요.
예.
흔하기도 하지만 그 맛이 또 말도 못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쉼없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연기와 향에 강아지도 취해버렸나 봅니다. 뭐 강아지뿐이겠습니까? 금강산도 식구경. 저희도 결국 식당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먹어야죠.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다는 정어리 구이를 시켰는데요.
예. 어우, 예쁘게 나오네요.
생선을 포크와 나이프로 먹어보기는 처음이었습니다.
그러게요.
네, 그렇군요. 새로운 경험이네요.
그리고 거기에 해물탕도 곁들였는데요.
어.
역시 국물 있는 음식이어서인지 저희 입맛에도 딱 맞았습니다. 게다가 두툼한 생선살과 큼직한 새우까지. 손이 계속 가더라고요. 정어리도 고등어보다 덜 기름지고 부드러워서 해물탕하고 금세 다 먹어버렸습니다.
음. 예.
아, 예.
맛있겠는데요. 아우.
나자레 윗마을 시티우 지구는 후니쿨라로도 올라갈 수 있고요. 이렇게 버스를 타고도 갈 수 있습니다. 10분 정도만 언덕길을 따라 달리면 나자레의 대부분의 볼거리가 모여있는 절벽 위의 하얀 마을 시티우 지구에 도착하는데요. 전망대에 오르고는 할 말을 잊었습니다.
왜요?
야.
너른 대서양의 풍경과 부드럽게 그려진 해안선이 한눈에 들어왔는데요.
네.
불쑥 튀어나온 바위 전망대도 특이하게 생겼죠?
예. 거북이 머리같이 생겼어요.
그 바위 전망대에서 서서 바라본 나자레 해안은 크고 화려하진 않았지만 아담하고 수수해서 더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조금 전 둘러본 프라이아 지구의 빼곡한 집들과 시티우 지구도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예.
전망대 바로 뒤쪽으로는 나자레 성당이 있습니다. 로마노 신부가 이 도시에 올 때 가져온 마리아상이 이스라엘 나자렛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해서 마을 이름이 나자레가 되었는데요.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신부가 죽기 전 마리아상을 절벽 동굴 안에 감춰두었고 470년 후 발견해낸 마리아상이 바로 이곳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이런 그 종교적인 전설이 있는 곳이군요.
예, 이 그림은 나자레에서 일어난 기적을 그린 건데요.
예.
대성당 맞은편 메모리얼 예배당이 세워진 이 자리가 바로 전설 속 자리라고 합니다.
네.
예배당 뒤 아줄레주에 그려진 그림이 바로 그 내용인데요. 이곳 절벽에서 낙상할 뻔한 나자레의 성주가 성모 마리아의 도움으로 절벽 위에서 떨어지지 않고 목숨을 건졌다는 겁니다.
네. 정말 제대로 공부하셨네요.
이 절벽이 그러니까 전설 속에 등장한 절벽이군요.
예, 그 자리에 나자레 성주가 감사의 뜻으로 예배당을 지었고요.
예.
이런 기적적인 이야기 때문에 예배당에는 항상 순례객들이 붐비는데요.
네네.
메모리얼 예배당 역시 전통 장식 아줄레주로 화려하게 꾸며놓았습니다.
예, 아담하긴 한데요. 화려한 멋은 그 나자레 성당, 대성당에 못지가 않네요.
그렇죠. 지하로 통하는 계단으로 내려가면 아기 예수에게 젖을 먹이는 마리아상도 볼 수 있습니다.
예. 기적의 자리라 가보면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
네.
<laughs>
슬슬 걸어보겠다고 나자레 성당 뒤편으로 돌아가 언덕 끝까지 도착하니 길 끝에 돌로 지은 건물 하나가 나타나는데요. 17세기에 지은 성 미겔 요새라고 합니다.
네, 저기도 요새가 있군요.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고 뒤편으로 난 길을 따라 돌아 들어가니 그야말로 땅끝 절벽에서 바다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아,
유난히 바람도 세서 파도가 아주 거칠었는데요. 지금까지 파도와 바람에 깎이고 깎여 모나 있는 절벽 바위는 아슬아슬하게 기둥에 의해 지탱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마을 쪽 해안선과는 완전히 딴 판이네요.
그 땅끝에서도 자연과 함께 어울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낚시를 하는 모습도 그림같이 느껴지더라고요. 저희가 촬영하는 걸 보시더니 웃으시면서 애써 잡은 고기들을 자랑하듯 보여주십니다.
예, 고기 잡은 사람들은 참 잘 보여줘요, 그죠?
자연과 함께여서인지 해맑고 순수한 사람들도 많다고 느꼈는데요. 강과 바다 그리고 사람들이 어우러진 도시 나자레는 언제까지고 머물고 싶은 곳이었습니다.